아는 사람끼리는 정말 알고 있는 맛집, 양꼬치 집인데요. 신대방에 위치한 맛집이에요. 저는 몇 년째 이 식당을 다니고 이것만 먹으려고 오는 경우도 많아요. 근데 요번에 약간 가게 위치를 한 블럭 옮기시고 리모델링을 하셨더라고요. 그래도 그 근방의 자리를 이렇게 지켜주셔서 너무 좋았어요. 자, 가게 전경은 이렇고 여기는 사장님이랑 종업원분들이 항상 친절해서 더 찾고 싶은 맛집인 것 같아요. 자, 메뉴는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. 저희는 양꼬치 말고 요리를 먹었습니다. 요리도 맛있어요. 자, 처음으로 이렇게 숙주볶음 나오는데 적당한 아삭아삭함과 이 고추와 숙주의 개운함, 요리 먹다가 먹으면 깔끔하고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꿔바로우를 시켰는데 꿔바로우 진짜 맛있어요. 양념이 많이 달거나 끈적끈적하지도 않고 고기도 두툼하고 진짜 바삭바삭 맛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자, 이 바삭바삭 자르는 소리 들려드릴게요.
와우.
들리시죠?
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계란볶음밥. 볶음밥 잘못하면 굉장히 기름지는데 이건 맛있습니다. 어디 가서 잘 안 먹거든요. 근데 요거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저의 정말 최애 메뉴 깐풍가지인데 여기 식당에 깐풍가지 드시러 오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이 튀김도 적당한 얇음과 이 가지와 이 특히 양념의 조화가 진짜 맛있어요. 양꼬치는 물론이고 모든 요리가 맛있고 친절한 신대방의 낙원양꼬치 정말 추천드립니다. 꼭 가보세요.